네, 이번에는 일 번을 뽑아주신 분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을 뽑아주신 분의 상대방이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 제가 전해드릴게요. 우리 다시 만날래? 너의 카톡 프사 매일 보고 있어. 영원히 변치 말고 사랑하자. 고마워. 이 말을 여러분께 전달하고 싶으시대요. 어, 다시 만나고 싶으신 것 같아요. 잠시 지금은 좀 사이가 소원할 수도 있고 좀 떨어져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만나고 싶다고 하시고 여러분의 카톡 프사 맨날 보고 있다고 합니다. 맨날 염탐하시고 보시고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영원히 변치 말고 사랑하자. 여러분과 다시 만나서 다시 사랑하게 된다면 이젠 영원히 변치 말고 이제 사랑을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께 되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고 하네요. 여러분께 되게 받은 사랑이 많고 좋은 기억이 많고 여러분이 많이 이해해 주시고 많이 참아주신 것을 이분도 아신 거, 아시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고마운 마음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 말을 여러분께 전달을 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의 진심은 어떠한지, 또 앞으로 행동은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조언 카드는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지 한번 타로 카드를 통해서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분의 진심을 한번 타로 카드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의 진심을 보니까요, 여러분에 대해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믿고 있고 많이 의지하고 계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아셨을지도 모르셨을지도 모르겠는데 이분 마음속에 여러분은 굉장히 의지할 수 있는 존재고, 여러분 되게 마음이 여러분만 생각하면은 마음이 안정이 되고 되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든다고 해요. 여러분에게 많이 의지하고 있다. 여러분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고, 이 관계가 우리는 그래도 조금 안정적인 관계가 아닌가 이 생각을 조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음, 좀 마음이 좀 많이 가신 것 같아요, 요즘에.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을 많이 하시고, 어, 여러분에 대한 좋은 감정, 애정이 많이 올라오고 계셔가지고 그 마음을 여러분께 좀 전하고 싶은 마음이 요즘에 굉장히 굴뚝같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자기의 그 애정이 담긴 이 마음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다. 여러분께 고백, 다시 고백하고 싶고, 여러분께 다시 만나자고 제안을 하고 싶다. 이 마음이 되게 크신 것 같아요, 요즘에. 어, 그래서 여러분께 조금 다가가서 얘기도 하고 싶고, 대화도 나누고 싶고, 어, 그러고 싶고, 얘 또 이전에 좀 잘잘못을 좀 가리고 싶은 게 있나 봐요. 아니면 자기가 좀 뭔가를 잘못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변명이라든지 아니면 좀 이유라든지 그런 거 얘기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께. 어, 그런 이유와 사정을 좀 얘기를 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요. 음. 그리고, 어, 여러분에 대한 미련, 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러분이 없어서 굉장히 여러분이 그립고 여러분의 빈자리가 너무나 크고 여러분만 생각하면 되게 그리워지고 여러분이 자기를 챙겨주고 사랑해줬던 게 너무너무 그립고 다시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 어, 여러분의 빈자리가 생각보다 너무너무 컸대요. 그래서 여러분을 굉장히 보고 싶어 하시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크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앞으로 이분이 여러분께 어떻게 행동을 할지 한번 보면, 어, 여러분과 이 관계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싶어 하고요. 그쵸? 이 관계를 굉장히 잘 소중하게 여기고, 음, 잘 가꾸어 가고 싶어 하고, 이 관계에 대해서 좀 더 진중한 마음, 진지한 마음이 좀 많이 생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진심으로 정말 여러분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관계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잠시는 조금 서로에게 있어서, 어, 힐링이 필요한 그런 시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이 마음은 되게 굴뚝 같은데 또 여러 가지 여러분에 대한 관계를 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고민도 많이 있고, 본인도 또 스스로 마음을 좀 정리하고 치유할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셔서 조금은 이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마음을 다스리고 감정을 다스리는 시간을 가지실 것 같아요. 어, 그런 다음에 여러분께 좀 멋진 모습으로 나타나고 싶으신가 봐요. 어, 여러분이 보기에 좀 반할 만큼 좀 멋진 모습으로 외적인 것도 좀 많이 꾸미시고 좀 외적인 모습이나 내면이나 아니면 좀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 좀 많이 키우셔가지고 좀 여러분 보기에 좀, 어, 굉장히, 어, 멋있어 보이는, 또 여성분이라면 좀 예뻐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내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그러려고 되게 준비를 하실 것 같고, 그러고, 어, 여러분과 다시 만나게 되실 것 같은데 이번에는 정말로 진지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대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까지 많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떨어진 시간 동안에 여러분 생각도 많이 해보고 그러면서 내린 결론이 여러분만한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에 대한 애정이 또 새롭게 솟아나고 여러분에 대한 사랑이 더욱 넘쳐나게 되신 것 같거든요. 오히려 떨어졌던 시간이 여러분에겐 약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는 어, 여러분에게 그냥 고백하시는 게 아니고 이제 결혼하자, 이제 청혼도 하실 것 같거든요. 어, 결혼을 전제로 만나보자, 이렇게 진지한 만남을 제안하실 것 같아요. 다시 만날 때는 이제 헤어지지 않고 이제 결혼까지 약속하고 이제 진지하게 어, 이제 결혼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여러분 그분 마음에는 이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행동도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을 위한 또 좋은 카드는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니까 로맨스, 소울메이트를 만난다, 행복해질 시간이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에겐 정말로 이 사람이 다시 다가올 것 같고 재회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또 로맨스가 다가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분이 여러분의 소울메이트였던 것 같아요. 소울메이트를 만난다. 행복해질 시간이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연애에 있어서 이제 행복한 시간이 어, 다가올 것 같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행복한 마음가짐을 가지시면은 이 관계가 더 행복해지고 여러분의 연애도 정말 너무 아름답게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제 이분이 진지한 마음을 가지고 다가오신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보시고 여러분이 행복해질 시간을 즐기시고요. 여러분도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기를 저는 어, 기원할게요. 자, 그러면은 일반 리딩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 번을 뽑아주신 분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을 뽑아주신 분들의 상대방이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가 한번 볼게요.
너를 사랑해. 다시 한번 기회를 줘. 너의 에스엔에스 염탐 중. 너의 마음을 표현해줘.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여러분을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기회를 줘. 뭔가 잘못하셨나 봐요. <laughs> 근데 한 번 더 용서를 해주고 기회를 달라고 합니다. 너의 에스엔에스 염탐 중. 어, 여러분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염탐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너의 마음을 표현해줘. 여러분이 마음 표현 잘 안 하시나 봐요, 요즘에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궁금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해줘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을 많이 느끼신 것 같고, 어, 다시 한번 기회를 가지고 싶고, 에스엔에스 염탐 중이시고, 어, 여러분의 표현, 마음 표현을 이제 기다리고 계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분이 진심이 또 어떠하고, 여러분에게 앞으로 어떻게 행동을 할 것인지, 또 조언 카드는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타로 카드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니까 이분의 진심은 여러분과 다시 시작하고자 하는 마음과 열정이 굉장하세요. 이번에는 여러분과 다시 꼭 시작해서 어, 이제는 헤어지지도 않고 이제 깨지지도 않고 이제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보고 싶다 하는 열정이 굉장히 굉장히 불타고 계시거든요. 어, 그러고 어, 여러분과의 관계를 꼭 성공을 시키겠다. 그래서 많은 사람의 축하를 받고 이제 결혼도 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고 싶다. 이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러고 여러분이 좀 인기가 많으신가 봐요. 그러니까 그 경쟁자들 사이에서 내가 좀 쟁취해야겠다 이 생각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어, 주변에 남사친이 많으시다든지 아니면 주변에 좀 여러분을 좋아하시는 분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거를 상대방이 아시는 것 같고 그것 때문에 좀 경쟁심을 느끼고 여러분께 더 열정이 생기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경쟁자를 다 물리치고 내가 여러분과 다시 만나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하시고요. 어, <laughs> 여러분과 이제 다시 그래서 시작해보겠다라는 그 마음과 열정과 어, 그런 애정이 굉장히 지금 넘치는 상태세요. 그리고 감정적으로도 되게 충분히 여러분을 감정적으로도 생각을 하세요. 그냥 그냥 다른 사람에게서 뺏고 싶다 이런 마음도 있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 여러분을 생각하고 정말 감정적으로 사랑하는 애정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그런 마음도 있어요.
음, 그러면서 어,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어, 아무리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어, 여러분만한 사람이 없고, 정말 여러분에 대한 애정이 나는 아직도 충만히 있고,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 여러분을 또 뺏기기도 싫고, 또 다시 시작하고 싶은 열정도 있고, 요러신 상태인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생각을 또 이성적으로 좀 많이 해보셨는데, 그래도 여러분의 생각을 멈출 수 없고, 그래도 여러분만한 사람이 없다, 이 생각을 좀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런 상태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그러면 이분이 앞으로 여러분께 어떻게 행동을 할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다시 만나자고. <laughs> 네, 저지만지 나왔기 때문에 다시 만나자고도 진짜로 이분이 먼저 고백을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께. 다시 연락을 하시고 다시 만나자는 제안을 이분이 하실 것 같은데, 어, 그리고 굉장히 애정이 넘치실 것 같아요. 보세요. <laughs> 넘치고 있잖아요. 어, 이전과 다르게, 어, 못다한 사랑에 대한 그런 아쉬움이 굉장히 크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남자분께서 좀 더 마음을 많이, 어, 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감정이 지금 흘러넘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애정 표현도 굉장히 많이 하실 것이고, 이제는 사랑을 좀 많이 주실 것 같아요. 이분이 사용, 사랑도 많이 표현하실 것 같고, 그래서 여자분은 마치 여왕이 된 듯한 그런 기분을 좀 느끼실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정말로 가정도 이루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정을 이루면서 정말 서로 행복하게 살아갈 것 같아요. 서로 품어주면서 서로 이해해주고 품어주고 서로 사랑하면서 정말 행복하고, 또 여성분이 좀 많이 대접받고 사랑 많이 받고 이런 관계가 될 것 같아요. 음, 이 관계는 정말로 행복하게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예전부터 있어왔던 정말 어린아이잖아요. 그쵸? 어릴 때부터 알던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알던 사이라든지 아니면 안 지가 오래되셨던지 만난 지가 오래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쌓아왔던 추억들을 음, 둘이서 이렇게 생각하고 얘기하면서 어, 그 시간은 굉장히 즐거운 추억거리로 생각하고 그걸로 인해서 관계가 더 돈독해지고 이럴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어릴 적부터 아니면 오래전부터 만나왔던 우리가 이런 추억도 있었고 저런 추억도 있었지 이런 얘기 하시면서, 아, 그때 너무 좋았었다, 그때 행복했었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어, 또 가정을 꾸리게 되고 또 행복한 가정을 이루면서 어, 나중에 자녀가 생겼을 때도 우리가 그 오래 만나면서 이런저런 추억도 있었고 한 번의 헤어짐도 있었는데 그걸로 인해서 더 소중함을 깨달아서 다시 만나게 되-, 돼서 더 애정이 켜지고 더, 어, 결혼도 하게 됐다 이런 얘기를 자식에게도 해고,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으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분은 확실하게 여러분께 마음 표현하시고요. 다시 만나자. 어, 그런 얘기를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께 먼저 표현을 하실 것 같고, 어, 여러분은 이렇게 안, 안 움직이시는데 이분이 다가오실 것 같거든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께 한번 기다려보세요. 이분을. 어, 여러분을 위한 조언 카드 한번 볼게요.
속마음을 털어놔. 너는 충분히 매력적이야. 내가 꿈꿔온 모든 것이 이루어질 거야. 네, 이분께 여러분도 이분이 다가오신다면 속마음을 다 털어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분이 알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좀 속마음인 것 같거든요. 여러분이 속마음을 잘 털어놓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속마음을 털어놓길 바라시고 너는 충분히 매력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굉장히 매력적이라는 것을 어, 여러분이 좀 아셨으면 좋겠다라고 좋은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죠? 여러분이 매력적이니까 인기가 많으시겠죠? 그죠? 어, 충분히 매력적이시고 여러분이 꿈꿔왔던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어, 정말 좋으시겠어요. 그죠? 여러분이 이때까지 꿈꿔왔고 노력해왔던 모든 것이 여러분께 돌아오고 모든 것이 이루어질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 애쓴 것은 어디 도망가지 않거든요. 다 여러분께 어, 좋은 결실로 돌아올 거고요. 여러분이 꿈꿔오고 노력했던 모든 것이 이루어질 거니까 열린 마음으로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고 행복을 충분히 느껴셨으면 좋겠고, 이분이 또 다가오실 때 여러분들 좋은 마음으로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께 행복한, 행복한 기운만 가득하시기를 제가 기원하면서 이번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삼 번을 뽑아주신 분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을 뽑아주신 분들의 상대방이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을 제가 전해드릴게요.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될게. 먼저 연락해줘. 내 모습이 그리워. 고백하면 받아줄 거니? 어, 이 말을 전하고 싶으시대요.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될게. 어, 여러분에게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 여러분께 더 잘해주고 싶다. 최선을 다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 어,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먼저 연락해 주시기를 좀 바라는 것 같아요. 먼저 연락할 용기가 별로 안 나시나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계시고, 내 모습이 그리워. 여러분 되게 그리우신 것 같아요. 여러분은 굉장히 그립고 많이 생각하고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백하면 받아줄 거니, 여러분께 되게 고백하고 싶은 마음이 되게 충만하신데 여러분이 안 받아줄까봐 되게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안 받아줄까봐 어, 고백하면 받아줄 거니 이 말을 꼭, 어, 하고 싶으시대요. 네, 그러면은 이, 이분의 진심이 어떠한지, 또 앞으로 행동을 어떨 건지, 또 조언 카드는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타로 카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의 진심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께 되게 달려오고 있어요. 그죠? 여러분께 계속 달려, 마음을 가지고 전달하고 싶어서 이제 달려오고 계세요. 음, 그리고, 어, 여러분께 되게 주고 싶은 게 많은가 봐요. 어, 마음도 주고 싶고, 감정도 나누고 싶고, 또 선물을 좀 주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뭔가를 물질적인 것도 좀 주고 싶어 하신다. 좀 금전적인 부분, 물질적인 것도 같이 나누고 싶어 하시고, 뭔가를 많이 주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에요. 어, 그리고 이 관계를 좀 잘 만들어가고 싶은 마음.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좀 정성을 들여서 이 관계를 좀 다시 만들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굉장히 강하시고, 여러분에 대한 소유욕이나 집착도 좀 있으세요. 그래서 여러분에 대한 가치가 되게 높고, 정말 여러분 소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놓치고 싶지 않다. 어, 여러분을 어, 누구, 누군가에게 빼앗기거나 그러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소유욕이 좀 있으세요. 음, 그런 마음이 지금 가득하신데, 그러면 이분이 앞으로는 여러분께 어떻게 다가올지 한번 볼게요. 되게 여러분께 되게 좀 열정을 가지고 다가오실 것 같아요. 근데, 어, 처음부터 너무 막 이렇게 그러실 것 같진 않고, 조금 친구처럼 뭔가 뭐라고 해야 되죠? 좀 가벼운 안부라든지, 어, 그렇게 너무 막 처음부터 자기의 마음을 다 드러내실 것 같진 않고, 좀 편안한 관계로 편안하게 이제 안부 인사라든지 이런 걸 나누면서, 어, 그러면서 되게 긍정적인 그 대화를 많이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긍정적인 대화, 좀 좋은 대화, 여러분의 비위를 좀 맞춰주시려고 애를 쓰실 것 같아요. 여러분께 좋은 말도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에 대한 외모의 칭찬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에 대한 요즘에 뭐 하고 있는 일이나 이런 거에 대한 근황을 물어보면서, 어, 여러분의 능력을 조금 칭찬을 해준다든지, 여러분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뭔가 좀, 어, 애정 있는 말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실 것 같아요. 어, 이전과는 다르게 좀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열정적으로 이제 다가오실 것 같거든요. 어, 이제 처음에 시작은 조금 편안하게 시작을 하셨다가 좀 가벼운 마음으로 좀 안부 연락하듯이 연락하시고, 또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좋은 얘기 해주고, 또 칭찬 많이 해주고, 이렇게 비위 마-, 잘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본인의 마음을 전하실 것 같거든요. 음.
사실은 여러분께 이제 마음이 있고 애정이 있고 열정이 생겨서 다가온 거다. 여러분에 대한 애정을 내가 많이 생각해보니 너무 많이 느껴졌고, 어, 내가 생각해보니 여러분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사랑하고 있었더라. 그 마음을 이제 전하고 싶어서 내가 이렇게 달려온 거다. 사실은 이 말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고백을 하실 것 같거든요. 감정이 충만하잖아요. 그쵸? 단지 열정뿐만 아니라 어, 되게 이게 무거운 에너, 에너지예요. 그죠? 그래서 되게 여러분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많이 하시고 진지한 감정도 굉장히 많으세요. 어, 근데 이 마음속에 열정이 되게 크신 분이라서 어, 자칫 보면 그냥 찔러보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마음에 되게 진심이에요. 음, 진심이시고 그 마음을 그렇게 표현은 못 하셔도 여러분이 진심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고백을 하러, 하러 오실 것 같아요. 음, 감정도 충분히 있으시고 진지한 마음도 있으시고 열정도 있으세요. 네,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 고백이 하러 오실 것 같고요. 근데 대신에 여러분이 이때 잘 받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찔러보는 가벼운 연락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넘기지 마시고 연락 오셨을 때 잘 받아주시고 이분이 칭찬해 주시면 여러분도 기쁘게 받아주시고 여러분도 이분에 대한 칭찬 좀 해주시고 이러면서 좀 맞장구를 쳐주면서 이렇게 티키타카를 좀 잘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분이 이렇게 용기 내서 다가오지, 아니면 좀 접을 수도 있어요. 이분이 신중한 면이 있기 때문에 좀 거절을 무서, 두려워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그런 뉘앙스를 풍기면 바로 포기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좀 주의하여 주시고요. 이분이 고백하러 오시면 잘 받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과 이제는 어, 완전히 커플 되고 싶고요. 우리가 사귀게 되면 남들이 다 부러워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여러분 굉장히 인기가 많으시고 정말 예쁘시고 매력도 있으시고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완벽한 커플이 될 거고 정말 누구나 다 부러워하는 사람 커플이 될 거야, 이 생각이 되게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만나면 이제 사귀게 되면 절대로 놓지 않아야지, 절대로 빼앗기지 않아야지, 이제 결혼도 해야지, 이 생각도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께 정말 제일 적극적으로 다가오실 분이에요, 이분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얘기를 좀 하려고 노력을 하실 때 잘 받아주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을 위한 어, 좋은 카드를 한번 볼게요. 네, 좋은 일이 오고 있어. 행복한 가정을 꾸리게 된다. 믿음을 잃지 마. 이렇게 나왔네요. 좋은 일이 오고, 오고 있대요. 이분이 여러분을 향해서 조, 오고 있으니까 이분이 되게 좋은 일인가 봐요. 그쵸? 그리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게 된다. 어, 이분과 이제 결혼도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믿음을 잃지 마. 지금은 그 기미가 안 보일 수도 있고 뭔가 막막하고 뭐 다시는 연락 안 올 것 같아도 이분이 연락이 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믿음을 잃지 마시고요. 여러분 좋은 일이 오고 있고요. 행복한 가정도 꾸리게 되시고 또 여러분에게 어, 이분이 정말 이제는 고백도 하시고 정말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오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긍정적인 마음 잊지 마시고 믿음도 잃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에 대한 믿음도 잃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이 행복한 일이 곧 일어날 것 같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께 정말로 이 일이 곧 일어나기를 바라면서 삼 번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